이탈리안 브레인롯 만들기.
똥이야? 이래.
<laughs>
뭐 똥인데 선글라스 꼈어? 똥인데 사자 보이지? <laughs>
아니,
갓이잖아, 갓 그거.
갓 아닌데.
갓 아니야?
손이 카메라고.
이게 뭐야?
아, 카메라야? 따봉?
사진 잘 나왔다고? 사진 잘 나왔다고 따봉?
아니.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턱수염.
산타 할아버지가 오나에 어머니 안 주신대. 똥꼬 할아버지는 이상하고.
그건 뭐야? 응?
그 달자.
이거 뭐야 이거?
턱수염.
턱수염? 이거는 불이고 겨드랑이에서 불 나온다고?
응.
아, 무슨 사람에서 불이 나.
사람 아니야, 똥이야.
<clears throat> 자, 똥 캐릭터가 있어.
아니, 몸은 똥이고.
아, 몸은 똥이고?
몸은 똥이고.
몸은 똥이고.
그 다음에,
모자 쓰고 있잖아, 모자.
마술사 모자를 쓰고 있고.
마술사
모자를 쓰고 있고.
모자를 쓰고 있고.
이상하게 나오고 있어, 근데.
선글라스도 쓰고 있고.
쓰고 있고.
그 다음에
한 손에는 카메라.
오른손은 카메라.
를 들고
들고 가는 손이 그냥 카메라인데.
아, 오른손은
손이 카메라. 손 이 카메라.
오른손이
카메라.
카메라이고.
이고 왼손은 따봉이야. 왼손은 따봉.
<clears throat>
턱수염 하네?
곧 할 거야.
그리고
겨드랑이에서는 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염?
수염.
발은 탭댄스를 쓰고,
발은
탭댄스를 추고 있고, 그 다음에 턱수염이 엄청나게 길어. 아, 코수염 안 했다.
턱 코수염은 옆으로 겨드랑이에서부터 겨드랑이를 연결해줘. 겨드랑이에서 겨드랑이를 연결해줘.
아또 아니야.
재미있는 캐릭터가 나오겠군. 코수염은 옆으로 겨드랑이에서 겨드랑이를
됐어?
네. <laughs> 어떻게 나올까? 이 내용으로 그림 그려줘.
나나?
설명이 엄청나게 길어. 어, 있다.
으아!
<laughs> 있다. 야, 나 있다, 나 있다. 나 이거 뭔지 궁금해서 들어갔더니.
오, 나왔어, 나왔어.
오! 그래.
우와, 멋진데? 마고는 이탈리아어로 마법사고, 카카는 이탈리아어로 똥,
네.
트루비노는 터빈, 회오리 라는 뜻으로 탭댄스와 겨드랑이 불꽃의 빠르고 격렬한 느낌을 나타내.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
마구카카 투르비노.
마고 카카 투르비노 완성!
마구카카 투르비노 완성! 마구카카 투르비노 완성!